이 세상에는 신을 믿는 종교가 있고 진리를 믿는 종교가 있고 두 가지 종교가 있어요. 그래서 신을 믿는 종교는 강자에 대한 의지입니다. 불확실성이 높을 때 강자에 대한 의지가 강력해지는 거고, 그러니까는 현대사회로 되면서 발전하면서 문명이 발전하면서 죽음이 옛날보다 멀어진 거 아세요? 예전에는 죽음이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태어나셨을 때만 해도 죽음이 생각보다 가까운 시절이에요. 그래서 더 많이 낳아야 됐고, 왜냐하면 크다가 돌아가시거든요. 몇 명을 잃어. 그러니까 힘 닿는 데까지 낳아야 됐고, 지금은 왜 사람들이 적게 낳느냐? 안 죽죠. 적게 낳아도 계속 가는 거죠. 계속 가는 거죠. 그래서 죽음이 불특정 다수로 계속 우리 주변에 있을수록 사람이 불안해요. 내가 죽는 거 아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유기체인 이상은 전부 다 불안해합니다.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공포. 그래서 제가 이 책 말고 다른 책에는 그걸 썼었는데, 만약에 유기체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모든 종교는 사라질 수도 있다. 근데 이게 언젠가 죽는다라고 알고 있지만 그것이 환기될수록 두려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죽음에 대한 문제. 그래서 모든 종교의 최종 끝에 보면 불사라고 하는 개념이 나타납니다. 불사. 그러니까 죽지 않는다. 이건 굉장히 재밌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한 번만 더 생각하면 안 죽어서 뭐 할 건데도 있어요. 안 죽어서 뭐 할 건데. 예. 예전에는 너무 그런 개념은 존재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오래 살면 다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천국도, 기독교의 천국도 불사고 지옥도 불사예요. 안 죽어. 안 죽어. 그래서 기독교의 근저에 깔려 있는 게 죽음에 대한 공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불교의 윤회론도 안 죽어요. 윤회 불사입니다. 윤회 불사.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는 죽음에 대한 극복이 깔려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런데 그리고 인도의 그 신선도 불사고 다 불사라니까요. 유교에서 불사는 자식으로서 불사입니다. 자식으로서 불사. 그래서 그것도 자식도 아들로서의 불사. 그래서 유교는 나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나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이번에 중국 갔을 때도 그런 비슷한 나무 봤는데, 전 세계에 몇 킬로에 걸쳐서 나무 한 그루인 게 있어요. 그게 전 세계 제일 큰 나무거든요. 그게 나무가 이 좀 추운 지역 나무는 그런 게 없는데 약간 더운 지역 나무는 이렇게 나무가 자라다가 여기 이제 뿌리가 이렇게 내려가죠. 그리고 내려가면 거기서 또 되고 또 되고, 맹그로브 나무 뭐 이런 것도 그래요. 그러면 숲 전체가 한 나무가 계속 늘평한 거예요. 우리도 그런 비슷한 게 있긴 있지. 우리나라에도 그게 대나무입니다. 대나무가 뿌리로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러면서 그게 숲 전체가 하나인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뭐 확인은 못 해봤지만, 그래서 그게 밑으로 이렇게 게릴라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쑥대밭 된다라고 하는, 쑥도 좀 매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은 뜯어 먹으니까 그런데, 풀 매는 쪽으로 하면 쑥이 뿌리가 좀 깊어요. 제가 해보면, 저도 그걸 어렸을 때 좀 했거든요. 그래서 제초제, 언간한 제초제로 쑥이 안 죽어요. 그러니까 위에는 죽고 다시 올라옵니다. 다른 풀은 그 정도 뿌렸으면 뿌리까지 죽거든요. 안 죽어. 그래서 쑥대밭 된다. 대나무는 밑으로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게 처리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집단을 형성하고 그 계통으로서 계속 내려가면 그게 어떻게 보면 나무로서의 유전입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방식이 유교의 영생론이에요. 그래서 아들로서 계속 내 DNA를 물려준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사를 통해서 윗사람하고 연결이 되고 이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옳다 그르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다. 언제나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문화를 이해할 때는 정답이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답이 나오는 문제도 있고 답은 없는데 그냥 모두가 용인하는 문제도 있어요. 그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인사, 예절 이런 것들이에요. 그거는 아무 의미도 없어. 그냥 허리 굽힌다고 뭔 의미가 있어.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인사라고 규정한다. 그러면 그게 합리적이냐? 그걸 따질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하나의 나무로 뭐 정이품송이 죽으면 거기서 싹 받아가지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러면 그게, 그리고 요게 단종이 되면 이 위에가 다 죽죠. 그래서 유교에서는 3000가지 죄 중에 불효가 으뜸이고, 불효 중에서는 자식 없는 게 여기서는 아들입니다. 으뜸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은 다 불효자죠. 지금은 단종돼서 단종이 아니고 자체 단종.
스스로 단종을 선택하지. 예전에는 우리 같은 사람만 단종이었거든. 근데 지금은 개나 거리나 다 단종. <laughs> 이제 이렇게 된 거지. 단종이 좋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단종에 두 가지가 있어요. 유교적 입장만 보면 안 가서 단종, 그 다음에 갔는데 안 나도 단종, 그러니까 자식이 없는 단종, 여성이면 단종입니다. 예, 여성이면 단종입니다. 여성이 단종이 되는 이유는 여성은 성씨를 가지지만 그 다음 성씨는 그 집 성씨가 아니잖아. 뭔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자를 배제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씨 중심이라니까. 피는 똑같죠. 남성이나 여성이나 같은 피를 가졌겠지. 자식이면. 그죠? 같은 형제간인데 뭐 얼마나 차이가 있겠어? 그런데 피 농도를 따지는 게 아니고 성씨를 따지는 거예요. 몰라요. 성씨 자체를 바꿔버리면 해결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식을 내 성씨로, 여자 성씨로 그러면 해결될 수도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그런 상상도 못했지. 그거는 상상 대상이 아니었지. 지금은 성씨를 고를 수 있는 세상이 됐잖아요. 이건 굉장히 재밌는 거예요. 야, 성씨를 고른다는 게 말이 되나? 북의 씨족제라고 하는 겁니다. 북의 씨족제. 그래서 아무튼 다 영생이에요. 다 영생이에요. 그리고 인도에 보면 수행을 많이 하면 영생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영생한다라고 하는 개념. 내가 원하면 얼마든지 살 수 있대. 아니 꼭 부처님만이 아니고 인도의 수행자들, 힌두교 수행자나 뭐 바라문교 수행자나 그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수행력이 높은 사람은 얼마든지 살 수 있고, 그리고 수행을 완성한 사람은 뭐냐? 생명을 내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생명을 끊을 수 있는 사람. 그거는 영생을 초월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의 8대 성지 중에 부처님이 탄생하신데 룸비니, 탄생 룸비니, 그 다음에 성도 깨달음의 붓다가야, 그 다음에 설법의 바라나시, 첫 교화 바라나시 녹야원, 정확하게 말하면 녹야원, 사슴동산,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돌아가시는 거 쿠시나가르. 이게 이제 열반, 이게 생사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떤 자격 부여, 그러니까 붓다가 됐다라고 하는 그 의미점, 그 다음에 불교 교단의 시작이라고 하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부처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네 가지를 꼽아요. 이 네 가지는 생애랑 관련돼서 꼽히는 거고, 이거 외에 신통으로 네 가지를 플러스를 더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8대 성지가 되는데 요 4 플러스 4거든요.
4 플러스 4가 되는 이유는 사진법을 썼기 때문에, 인도 사람들이 당시에 사진법을 썼기 때문에. 그래서 전부 4배수로 움직이는 불교는. 그래서 부처님이 4월 8일에 태어나시고, 저는 부처님이 4월 8일에 태어나셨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건 상징 숫자예요. 상징 숫자. 뭐 80세를 사시고, 뭐 사성제 팔정도를 말씀하시고, 그렇게 얘기하는 걸로 맞추는 거는 당신이 계산을 해서 거기에 맞춰내면 돼. 그거는 의미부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탄생이나 뭐 이런 것들은 사실 그게 안 되거든. 조절이 잘 안 되거든. 쉽지 않거든. 그래서 그렇다 치고, 4 플러스 4에서 네 번째, 그러니까 네 개는 탄생과 관련된 거고, 아니, 탄생이 아니라 생애랑 관련된 거고, 생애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 다음에 또 네 개는 신통과 관련된 거예요. 신통과 관련된 거. 그래서 이제 제일 부처님 일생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위대한 신통, 사위성의 대신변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위성. 지금도 탑이 있어요. 거기 천불화연탑이라고, 천 개의 몸으로 분신을 보이는, 그리고 나서 하늘로 올라갔다는 그래서 거기 인도의 그 자리에 가면 상승기류가 있어. 뭔가가 있어. 그래서 우리는 거기 가면 제가 누워보라 하거든. 부처님께서 바이샬리에서 마지막 안거를 하실 때 그때 <coughs> 내가 3개월 뒤에 열반에 들겠다라고 말하는 자리가 있어요. 3개월 뒤에 열반에 들겠다. 그걸 수명포기라고 합니다. 수명포기, 수행포기라 그래요. 그러니까 수명을 더 늘릴 수도 있는데 내가 그때 이미 부처님이 돌아가셨대. 수명은 끝났대. 그런데 3개월을 연장을 한 거는 제자들을 모으기 위해서 연장을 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이미 생사를 넘어서 있기 때문에 자기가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불교의 큰 스님들도 다 당신이 예고하고 돌아가셔요. 그 정도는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수행한 사람이지. 언제 죽는다. 나 언제 죽는다. 그게 이제 수명을 넘어섰다는, 어떻게 보면 불사를 넘어선 사람의 경지인 거죠. 그걸 나타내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때 그 수행 포기의 자리, 수명 포기의 자리가 팔대성지예요. 근데 지금은 그러면 왜 거기를 가지 않습니까? 그 자리가 어딘지를 몰라.
그 자리가 어딘지를 몰라. 그래서 그냥 대충 여기로 데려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팔제 성지입니다. 이러면 또 사람들이 그래요? 이러면서 또 듣고 있어. <laughs> 보면 좀 깝깝하지. 이것도 <laughs> 이거라고 내가 분명히 밝힌 거예요. 그전에는 이걸 모르더라고, 이 사람들이. 맨날 그 원숭이가 꿀 줬다 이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자리 아닙니다. 그 자리 아닙니다. 이게 언제부터 착각이 일어나냐면 간다라에서 불상이 조각될 때도 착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1800년 된 착각이에요. 1800년 된 착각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 사건들이 존재했어요. 그래서 이게 불교는 다른 종교하고 달리 영생이 아니고 영생을 넘어서는, 사실 영생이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까지는 인간들이 계속 영생을 추구했는데 지금 영생과 그렇게 멀지 않은 상황까지 온 거예요.